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오늘 아틀란티스 간단 후기 남겨보려고 하는데요. 아직 시작 전이고 그 전에 너 오늘 영상을 너무 많이 올리는 거 아니냐 이렇게 구박 주실 수 있는데 어쩔 수 없습니다. 저도 리넴 영상에 굶주려 있거든요. 린더블 영상을 좀 많이 올렸잖아요. 또 올릴 예정이긴 한데 비율 맞춰야 되지 않겠습니까? 한마디로 열심히 올려보겠다 이 말입니다. 이해 부탁드리고요. 아무튼 오늘부터 아틀란티스 오픈했고요. 그리고 이제 인터월드가 되었습니다. 두 개의 서버가 함께 공성전, 오만, 월드 컨텐츠 뭐 함께하는 그런 그림인데 두 개의 서버가 같이 있다 보니까 개판 오 분 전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사람 너무 많을 것 같은데 아틀란티스가 굉장히 넓으면 모르겠는데 그렇지는 또 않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아마 사람에 치여서 사냥이 가능할지 그것도 궁금하네요. 그리고 아틀란티스 업데이트, 이거에 따라서 소소한 이벤트가 하나 있습니다. 십이월 일일까지고요. 월, 화, 수 저녁 여덟 시에 우편이 하나 날라옵니다. 퀘스트 두루마리가 날라오는데 더블 클릭하면 퀘스트 획득, 퀘스트는 몬스터 오십 마리 잡기, 완료하면 상급 보물상자 그리고 코인 삼 종 오백 개 이렇게 획득합니다. 몬스터 오십 마리라서 그렇게 어려울 것 같진 않아요. 그리고 상급 보물상자에서는 이런 것들이 나온다고 하는데 너무 기대해서는 안 되겠죠. 이런 상자는 그저 뭐랄까 약간 거친 겨울의 바다와 같다고 해야 되나? 냉혹하기 그지없거든요. 그래서 그냥 심심풀이로 여러분은 그런 마음으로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벤트 일정 좀 더 상세하게 정리를 하고 아틀란티스 다녀오겠습니다. 일단 오늘이 첫날이죠. 오늘 아틀란티스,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 십일월 이십이일 테베, 십일월 이십삼일 티칼, 십일월 이십사일 아틀란티스, 또 일주일 지나고 십일월 이십구일 테베, 십일월 삼십일 티칼, 이렇게 총 여섯 번입니다. 시간은 저녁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열 시 삼십 분이고요. 이긴 서버에 한해서 추가 시간 진행됩니다. 그리고 수요일에 진영전은 없어졌어요. 원래 수요일 진영전이죠. 저는 진영전이 더 컨텐츠 같은 느낌인데 그것을 없앨 만큼의 그것이 있나 조금 궁금하네요. 그리고 컨셉이 바다기 때문에 당연히 에바의 축복 먹어야 합니다.
다녀왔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요. 아, 진짜 사냥을 하긴 했는데 경험치도 좋고 몹이 엄청 빨리 죽어서 사냥을 하면은 정말 좋을 것 같아. 그런데 사람이 너무 많아. 그냥 월드 정도가 적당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두 개 서버를 그냥 그 좁은 곳에 딱 때려 박으니까 그냥 돗대기 시장이 되어버리네요. 물론 아틀란티스 처음 열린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한 번씩 가보려고 그랬던 것은 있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도 너무 많더라. 그리고 중요한 건 이게 아니야. 그게 아틀란티스입니까? 에바 사 층이지? 아틀란티스라고 한다면 그 이름 그대로 약간 under the sea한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그냥 에바 사 층 상어에 가방 하나 묶어놓고 시안이랑 거북이에 페인트 칠해놓고 그걸 아틀란티스라고 우기면 <laughs> 뭐라고 할 말이 없죠. 어떤 식으로 운영하고 있는지 잘 알았습니다. 진짜. 그냥 대충 던진 거잖아요. 뭔가 연구한 것도 아니고 뭔가 디자인을 이렇게 짠 것도 아니고 그냥 에바 사 층 갔다가 색깔만 바꾼 거잖아. 나는 under the sea한 느낌을 기대하고 갔는데 그냥 에바 사 층이었다는 거. 해서 짧은 소감 여기까지 하고요. 아, <laughs> 아, 터졌어 순간. 아, 순간 터졌어. <laughs> 순간, 순간 이거 전체 창 갑자기 올라오는 거 보고 웃어버렸어. 자, 이거 받고 열어보겠습니다. 변코 이백 개 잘 먹었습니다. 뭐 이렇게 너무 기대해서는 안 된다는 거. 잠깐 계정 바꿔서 들어왔고 일영상일러시 조금 심플하게 하고 끝내겠습니다. 이거 세븐 한 번만 외치고 끝낼게요. 솔직히 오늘 에너지가 없어요. <laughs> 진짜로. 오늘 영상을 굉장히 많이 찍었거든요. 일영상일러시를 몇 번 했는지 기억도 안 나요 오늘. 에너지 다 썼어. 그리고 조금 조용히 갈게요. 저녁이니까. 간다. 세븐! 하... 나 오늘 일영상일러시 진짜 많이 했어요. 진짜 많이 했는데 미리 말씀, 아, 미리 말하면 안 되겠다. 미리 말 안 할게요. 아, 괴롭다. 아무튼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편안한 밤 보내세요. 감사합니다.